MBN의 새로운 프로그램 로즈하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는 지역 경제 활성화와 지친 시민들에게 위안을 제공하는 프로젝트로 시작됩니다. 첫 에피소드에서는 송가인과 민수현이 강원도의 자작나무 숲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그리며 시작되었어요. 그들은 다양한 파스텔 톤의 슈트를 입고 있었으며 이는 새로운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이었습니다. 송가인은 시즌 1에서 다양한 극한 스포츠에 도전했던 순간들을 회상하며 미소를 띄었고 카메라 앞에서는 포스터 사진을 찍으며 열정적으로 다양한 포즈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강인한 에너지는 모두에게 감염되었습니다. 프로그램에서는 각 출연자들에게 미스터리한 소품들이 주어졌습니다. 송가인에게는 손수건과 주전자가 주어졌는데 이는 환대와 따뜻함을 상징하는 것이었어요. 에녹에게는 국자와 숟가락이 주어져 그의 영양 제공 역할을 암시했고 민수현에게는 긴 빗자루가 주어졌는데 이는 장소 정리 및 환영 역할을 나타내는 것일지 모릅니다. 포토슈팅 후 그들의 프로젝트에서의 역할에 대한 호기심이 폭발하였고 제작팀은 이 모든 미스터리를 풀어낼 수 있는 사람이 자작나무 숲에 있다고 암시하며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이후 그들은 인구기획예산관리자와 EL그룹의 정책지원팀장을 만나 카페에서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이 프로젝트의 이름이 로즈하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임을 알게 되었고 게스트하우스 운영과 프로젝트의 거대한 목표인 지역 경제 활성화와 대기업의 지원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민수현의 부모님이 숙박업을 운영했던 것이 밝혀지면서 희망의 빛이 보였고 그들은 추천식당 투어를 시작으로 큰 게스트하우스 개혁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준비 과정에는 70년 역사를 가진 메밀국수 집을 방문하여 다양한 메밀국수와 감자전을 맛보는 것이 포함되었습니다. 송가인, 신성, 에녹은 인제의 특산품인 깊고 진한 맛에 감탄했는데 엔터테이너로서 음식을 많이 먹지 못하는 민수현은 큰 웃음을 내며 충청도 사투리로 나 미쳤어 라고 외쳤습니다. 그들의 투어는 현지 특산 식당을 방문하여 송이버섯과 구운 명태를 즐기며 계속되었습니다. 이는 그들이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기 시작하는 데 대한 흥분을 더했습니다. 송가인이 에녹과 신성에게 요리사가 되어달라고 요청했을 때 두 사람은 이전에 요리를 해본 적이 없다고 항의했습니다. 송가인은 나는 기본이 없다. 나는 차라리 심부름을 하겠다 오고 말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송가인의 강렬한 에너지와 따뜻한 환대, 그리고 그녀의 다양한 도전 정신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